에스겔 1장 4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오늘 이 아침 저희가 함께 읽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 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 아멘. 에스겔은 느부갓네살이 바벨론 왕이죠. 주전 597년 두 번째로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사로잡혀갔던 제사장 가문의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머물며 하나님의 환상을 본 곳, 포로로 사로잡혀가서 본 곳은 그발강가라고 합니다. 그발강가는 아마도 유프라테스 강의 하나의 운하가 아니었겠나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바로 그곳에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현현을 봅니다. 지금의 우린 아무런 거부감이 없이 그가 하나님의 현현을 그곳에서 보았다, 이렇게 읽을 수 있지만 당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그가 포로가 되었던 바벨론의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의 현현을 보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 유다 백성들에게는 믿어지기가 그리고 받아들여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도 아니고 바벨론에서, 그리고 그것도 포로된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버리셨지 않습니까? 그들의 생각에 의하자면 바로 그러한 버림의 장소에서 성전도 아닌 포로 정착촌이 있었던 그발강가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보냐는 겁니다. 그러나 신앙은 하나님을 분별하는 겁니다. 장소가 어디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어느 자리가 되었든지 간에. 세상 한가운데에서는 이미 하나님은 언제나 역사하시면서 일하십니다. 내 삶 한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신 거는 변함이 없고 단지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분별하냐 못하냐, 그것이 포로 정착촌이었든 예루살렘 성전이었든 변함이 없습니다. 신앙은 바로 그 하나님을 분별하는 겁니다. 에스겔은 보았다고 합니다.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는 북쪽으로부터 오는 폭풍과 큰 구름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 불같은 단쇠를 보았습니다. 북쪽에서 보든 남쪽에서 오는 것을 보든 그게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북쪽에서 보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잠깐 보시면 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온다. 그리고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도 부름을 받을 때 환상을 보는데 북쪽에서부터 기울어진 가마를 봅니다. 지금 에스겔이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오는 큰 구름을 보았다는 것은 이게 예사로운 폭풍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현현을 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현현을 본다. 모든 폭풍을 누구나 다 볼 수 있지만 그가 보았다고 하는 폭풍은 북쪽에서부터 오는 폭풍. 그러니까 그는 지금 포로된 정착촌 안에서조차도 하나님을 분별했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을 분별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도 북쪽에서 일어나는 역사는 반드시 있습니다. 장소의 나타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분별하는 것, 바로 그것이 신앙이고 에스겔은 그것을 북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분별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에서 있을 수가 있다. 하나님을 분별할 수가 있다. 오늘 우리는 에스겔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하나님의 현현에서 어떤 생물을 봅니다. 네 얼굴과 네 날개를 가졌다라고 하죠. 그 네 생물의 모습이 아주 독특합니다. 앞쪽은 사람, 그리고 오른쪽은 사자, 그리고 왼쪽은 소, 그리고 뒤쪽은 독수리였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게 5절에서부터 10절까지 네 생물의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5절에서부터 10절까지 보면서 이 네 생물의 모습, 앞쪽은 사람, 오른쪽은 사자, 왼쪽은 소, 뒤쪽은 독수리. 이게 하나님이 현현하시는 북쪽에서부터 오는 폭풍을 에스겔이 보았을 때 확인했다고 하는 네 생물의 모습입니다. 그 네 생물의 모습 아주 독특한데요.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5절에서부터 보시면요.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마치 사람과 비슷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자세히 봅니다. 에스겔이 자세히 볼 수가 있었어요. 자세히 봤는데 그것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6절입니다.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네 얼굴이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날개가 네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7절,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8절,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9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10절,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예, 아까 말씀드렸죠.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독특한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런 모습을 가진 것들을 한 번도 언급한 적도 없고, 사람들이 볼 수도 없었죠. 그런데 특별히 에스겔서에 이런 아주 독특한 모양이 처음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예레미야에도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이사야서에도 이런 내용의 하나님의 현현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현현할 때 나타나는 이 천상의 존재, 우리가 천사들이라고 일반적으로 말하는데, 이러한 천사들의 존재가 이렇게 에스겔에게 나타난 이유가 뭐냐? 마치 앗수르나 바벨론의 신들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반신 반인, 스핑크스나 아니면 그들의 수호신과 같은 모습이죠. 어찌 보면은 이단적이고 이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모습이 보여졌을까? 천상의 존재들이 에스겔에게 왜 이런 식으로 보여졌을까? 세상을 이해하려면은 하늘이 보여야 합니다. 지금 에스겔은 포로 정착촌에서 하늘에서 나타나는 북쪽에서부터 오는 이 특별한 현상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세상을 아무리 보아봤자 그는 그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의 깊은 의미를 알 수 없습니다. 당시 유다 포로들은 바벨론에게 압도되어 있었습니다. 바벨론의 그 힘, 그 군대, 그리고 그들의 신, 이런 것들이 유다 백성들을 짓누르고 있었죠. 그들의 신과 그들의 전차와 그들의 군사들과 그 병사들의 힘. 그래서 그 중에 어떤 이들은 바벨론의 신들과 그리고 그들의 군대와 그리고 그들의 문화에 매료되거나 수세적이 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에게 그들이 보여주는 신들, 스핑크스라든지 아니면 그들의 강력한 전차라든지 그리고 그들의 군대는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의 전위대조차도 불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주목하고 전율을 느꼈던 바벨론 군대는 하늘의 현현과 비교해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상의 존재들을 에스겔에게 마치 바벨론에 있었던 막강한 군대와 비교할 수 있는 방식으로 나타내 보여주시는 거죠. 너가 한번 비교해봐라. 이 천상의 힘들과 과연 아무리 막강하다고 하는 이 바벨론의 군대가 과연 비교조차 가능하겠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세상의 힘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의 눈앞에서 예루살렘을 굴복시키고 너희들을 포로로 사로잡아 왔던 그 바벨론의 전차와 그리고 그 바벨론의 군대와 군사들과 그 왕의 힘에 눌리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비교할 수 있도록 바벨론의 군대와 마치 흡사한 모습으로 천상의 하늘의 현현으로 너가 비교해 봐라. 너가 한번 너의 눈으로 확인해 봐라. 그것은 나의 전위대조차도 불과하지 못하다라고 비교할 수 있는 모습으로 마치 이방적이고 이단적이라고도 보여지는 형식으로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말씀들을 묵시라고도 하고 또한 그래서 말씀은 누구에게나 비교할 수 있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파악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비밀스럽게 주어지기 때문에 지혜라고도 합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비밀입니다. 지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말씀 안에서 세상을 비교하고 그리고 진리를 찾아갈 수 있는 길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말씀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야 세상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야 세상에 짓눌리지가 않는 거예요. 에스겔이 하늘을 보았을 때 그 하늘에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의 군대의 모습들, 그리고 바벨론의 막강한 전차와 그리고 그들의 신들이 마치 이긴 것 같은 그러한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하늘을 바라보았을 때 드디어 이해가 가능했다. 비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여기 네 생물의 모습을 보면은 사방으로 네 얼굴을 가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앞쪽은 사람의 얼굴, 어떤 사람들이 이게 인류를 뜻한다라고 얘기도 해요. 이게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 들짐승, 왼쪽은 소, 가축과 온갖 자연, 뒤쪽은 독수리, 조류와 어류. 그래서 모든 피조의 세계를 뜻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네 얼굴이 각각 자기의 방향을 바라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가 보는 쪽으로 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보는 쪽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관심을 끄는 것들이 생기면 각자 자기의 방향으로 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사방을 다 볼 수 있으니까 오히려 더 잘 움직이겠습니까? 오히려 사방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리고 보는 대로만 간다면은 네 생물이 온전히 움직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겔이 본 이 네 생물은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나아갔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얼굴이 사방에 있으면서도 흔들림이 없이 돌이키지 아니하고 앞으로 곧게 나갈 수 있냐라는 거죠. 우리 한번 말씀 보실까요? 9절입니다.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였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말은 네 생물의 각각의 얼굴들이 무엇을 보든지 그들이 보는 쪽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이 보는 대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그들이 움직이고 있냐? 사실 우리는 눈이 두 개밖에 없는데도 유혹되지 않습니까? 마음이 끌리잖아요. 막 걱정되고 염려가 되는 일이 있으면은 두 눈이 있어도 눈으로 보는 것도 제대로 눈에 들어오지 않을 때가 많죠. 곧게 가지 못해서 방황하고 심히 돌아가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가는 길이요. 낙담하고 용기를 잃을 때는 매우 주저하면서 일제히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네 생물은 사방의 얼굴이 있으면서도 올바로 곧게 돌이키지 않고 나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네 생물, 공이 사람의 얼굴이 만약 지혜를 따라 나는 하겠다라거나, 사자가 만약 나는 나의 용기를 따라 움직이겠다라고 하거나, 소가 나는 내 열심으로 움직이겠다, 독수리는 내 시야를 의지하겠다라고 하면 이 네 생물은 돌이키지 아니하고 올바로 곧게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네 생물을 곧게 나아가게 하는 힘은 그들 자신이 아니었더라. 에스겔이 그걸 이야기합니다. 에스겔이 본 것이 무엇입니까? 12절의 말씀 우리가 같이 보시겠습니다. 12절입니다. 영이 움직였다. 영이 움직였다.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갔다. 그래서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돌이키지 않을 수 있었다. 일제히 사방의 얼굴이 있고 사방에서 자기들의 마음을 유혹하고 그리고 주목하게 하는 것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네 생물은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할 수가 있었다. 에스겔이 이 네 생물이 움직이는 그 비밀을 보았는데 그것은 영이었다라는 거죠. 영이 가려는 곳으로 생물들은 각기에 돌이키지 않았으며 곧게 일제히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영이죠. 영의 힘입니다. 그 영의 움직임이 얼마나 자유로운지, 영보다 자유로운 움직임이 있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다리를 빨리 움직인들, 아무리 우리가 손을 빨리 움직인들, 영보다 자유롭게 빨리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영으로 말미암아 이 네 생물이 자유롭게 오르락 내리락 할 뿐만 아니라 번개같이 왕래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13절, 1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죠. 이 네 생물이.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14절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였다. 아주 민첩하게 번개같이 왕래할 수 있었다. 이 네 생물이 바로 영에 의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러할 수가 있었다. 영의 인도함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죠. 이 네 생물들의 움직임의 비밀을 에스겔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직 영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거침없이 인도해 주실 것이다. 우리가 사방을 돌아보아도 유혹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짓눌리지 아니하고 사방에서 우리를 미혹해 하고 또 두렵게 할지라도 오직 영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거침없이 나아가게, 돌이키지 아니하고 곧게 나아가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 수 있는 힘이 뭐냐? 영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우리 말씀 한번 잠깐 보실까요? 요한복음 16장 13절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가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실 것이다. 어떤 세상의 지혜보다도 더 빨리, 어떤 세상의 지혜보다도 더 자유롭게 우리를 거침없이 인도해 주시는 것 성령님이시다. 네, 오늘 함께 에스겔의 이 네 생물을 보았습니다. 세상의 포로가 되지 않고, 비록 에스겔은 포로 정착촌에 있었을지라도 하늘의 현현을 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늘을 보면서 우리가 거침없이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